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또 잘 보내셨습니까? 벌써 한 주가 지나가네요. 한 주 동안 저는 사고도 있었고 입원했다가 또 퇴원하고 후유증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인사를 나누고 함께 말씀 읽고 묵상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또 언제나 또 은혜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늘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물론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는다 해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또 소망을 가지고 힘을 냅니다. 이 시간 함께 힘을 내서 또 말씀 읽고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18편입니다. 좀 길어요. 1절부터 50절까지네요. 우리 함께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8편, 18편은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이렇게 서두에 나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편을 읽으면서 다윗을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모든 원수의 손에서 또 어려움에서 건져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그룹을 타고 다니심이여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심이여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심이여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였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심이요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방패가 되시고 우리를 높여주시고 또 영원토록 다윗의 후손에게 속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가문, 그러니까 우리는 새롭게 태어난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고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입니다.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함께 힘을 내고 소망을 가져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하나님만이 우리의 방패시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고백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동안 여러 가지 시험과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늘 곁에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느끼며 손잡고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무거운 세상의 짐들이 있지만 능히 우리에게 감당할 짐이라고 믿고 감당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이 짐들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더 성숙되어지고 강건해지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밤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주의 평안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은혜 속에서 보호 속에서 오늘 하루를 보냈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밤도 주의 평강이 임하여 주셔서 우리 영과 육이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간절한 소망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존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우리 반석교회를 아버지 인도하시고 세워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반석교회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양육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종에게 은혜를 주시고 말씀을 주시옵소서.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함께 해주시기 원합니다. 이 나라의 백성이 함께 하시옵소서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내와 우리 한나 우성이 지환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림이 승환이 귀한 가족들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반대 주안에 강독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사랑받는 가족들 되게 하시옵소서. 기뻐하는 가족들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주시옵소서. 설다하시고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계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호의 안수 집사 가정을 온전케 하시옵소서. 성수와 함께 하시옵소서. 온전 믿음의 가정 되게 하시기 원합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존귀한 자들 되게 하시고 영광의 귀한 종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 지켜주시고 일일을 다하시고 또 아버지 보내신 그날까지 충만하게 하시고 강건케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하시는 원합니다. 격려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비정국센터 홍케어리 한두케리 하나님 건강하게 부족한 세워주시옵소서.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일꾼들 보내주세요. 주시옵소서. 격려해 주시옵소서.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민규 청년 목사와 아내 정희 정희 아버지 귀한 가정 이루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정규에게 믿음의 가정 하시옵소서. 온전 믿음의 가정 되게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성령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케 하시고 힘을 다하시옵소서. 힘을 다하시고 아버지 건강하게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14개 농사하시고 감사합니다. 함께 하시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성수와 수양의 결혼 목사님 강건케 하시옵소서. 충만케 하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목사에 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청년 계신 말씀에서 쪽에 아버지 인도하시는 인도자에 세우시옵소서. 나라 임원들과 함께 하시고 아버지 우리 새벽에 인도하시옵소서. 인도하시옵소서. 아버지.